짱하! 안녕하세요 짱아님들, 미쓰장이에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장충동에 왔습니다. 이제 또 장충동 하면 정말 유명한 5성급 호텔인 신라호텔이 있죠. 신라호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23층 식당이라고 해서 미슐랭 3스타 한 식당인 라연이랑 그리고 프렌치 레스토랑 콘티넨탈을 소개해드렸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합쳐서 보여드렸어가지고 제가 콘티넨탈을 짧게 짧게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도 진짜 저의 최애 레스토랑 중 하나 같은데요. 일단 23층이다 보니까 view가 너무 좋죠. 해지기 전이라서 건물들만 미니어처 모양처럼 보이는데 야경을 보면서 식사하는 것도 굉장히 별미거든요. 이 소파 좌석이 몇 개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게 다 같이 있는 자리인데도 되게 따로 있는 프라이빗한 느낌이 들어요. 룸에 있는 것처럼. 메뉴 같은 경우에는 셰프 tasting이라고 해서 26만원짜리 코스가 있고 18만원짜리 코스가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는 이제 26만원짜리 코스로 술이랑 같이 먹으니까 조금 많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18만원짜리 코스로 먹어보려고 합니다. 기본 세팅도 너무나 정갈하게 잘 되어 있고 오늘도 언제나 그렇듯 뵈브끌리코 샴페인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정수, sparkling water, mineral water 이런 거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빵 같이 준비해 주시고 처음 세팅부터 뭔가 되게 많아 보이죠. 버터나 물 같은 것도 초이스해서 취향에 따라 먹게 해주는 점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빵이 뜨거울 때 먹는 게 맛있으니까 바로 빵을 이제 한입 먹어봤는데 가염은 약간 솔직히 소금이 조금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좀 짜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염이 버터의 향도 풍미도 즐길 겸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처음으로 메뉴가 나왔는데요.
두 가지의 환영 음식 준비해드렸고요.
네.
먼저 드시는 순서로 가운데 보시면은 작은 벌 안에 모래버섯으로 만든 무스 준비해드렸고요. 안쪽에는 모래버섯 콩소메 곁들여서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실 때는 오른쪽에 놔드린 자개 스푼 사용하시면 되고요. 마무리로 왼쪽에 보시면은 샤인머스켓을 곁들인 브리치즈볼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요 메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스에는 없는 환영 음식 amuse-bouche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모렐버섯 무스, 콘소메랑 그리고 샤인머스켓을 준비해주세요. 그래서 옆에 있던 예쁜 자개 스푼으로 먹으면 되는데 너무 걸쭉하고 버섯향 완전 듬뿍 나고 샤인머스켓도 딱 한 입거리로 상큼하니 맛있더라고요. 코스 시작 전부터 아주 설레임이 폭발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자리가 딱 separate 개별화가 되어 있어요. 점점 이제 해가 지고 있네요. 다음은 이제 샐러드가 나왔는데요.
메뉴는 저희가 작은 정원을 좀 형상화한 샐러드 메뉴인데, 땅처럼 표현된 밑에 있는 음식들은 팔보리하고 귀리, 그리고 오징어 먹물이 들어간 빵가루를 입혀놨고요.
그리고 부케처럼 저희가 신선한 제철 채소를 엮어서 좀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뿌려드린 드레싱은 저희가 트러플을 갈아 만든 발사믹 소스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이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작은 정원의 느낌이 나죠. 그래서 부케처럼 만들어주셨다고도 설명을 해주셨는데 정말 제철 채소들을 저렇게 묶어서 꽃다발처럼 만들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트러플 발사믹 소스가 굉장히 진하고 향도 어느 정도 맡아지면서 먹는 묘미가 재밌었어요. 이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양도 꽤나 돼서 야채를 먹은 다음에 숟가락으로 마지막에 남은 그 트러플 발사믹 소스랑 같이 버무려 먹었을 때 좀 더 그 맛이 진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메뉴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에 있는 메뉴가 아니고 이제 지난번에 왔을 때 캐비어 요리가 너무 맛있어서 따로 주문했던 단품 메뉴인데 저번에 먹었던 거는 이제 캐비어랑 대구살이랑 mashed potato처럼 감자를 갈아서 캐비어 올린 요리였어요. 그게 너무 맛있어서 그때 샴페인 마시면서 한 두세 번을 시켰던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은 이제 그건 없다고 해서 이제 단새우랑 캐비어 올라간 요리라고 합니다. 그때랑 이제 플레이트나 그런 건 다 동일하고 맛은 아무래도 단새우다 보니까 그 mashed potato 그 느낌이랑 다르긴 한데 이것도 시원하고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날 제 생일날 갔던 가족 모임이라서 <laughs> 제 동생이 제 생일이라고 어린데도 5만 원이나 선사해 주셨습니다. 다음 이제 가리비 세비체가 나왔는데요.
왼쪽에는 leek로 만든 퓨레를 넣어드렸고요. 주변에는 저희 이태리 지아베리에서 오세트라 캐비어와 시트러스 젤리 소스 준비해드렸습니다.
여기도 캐비어 들어가나? 요 가리비 요리 같은 경우에는 캐비아가 또 들어가고 leek 퓨레와 시트러스 젤리를 곁들인 동해산 가리비 세비체라고 해요. finedining이나 그런 오마카세 요리 가리비가 많이 나오는데 소스 같은 거를 조금 세게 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가리비 맛이 대부분 묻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 콘티넨탈의 가리비 요리는 되게 그 가리비 맛을 살리면서 재료들이 서포트해주는 느낌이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다음은 단호박 스프가 나왔네요.
지금 올려드린 게 이제 단호박 숲이고요. 그 위에 동그란 거는 단호박으로 만든 링입니다. 그 링 밑에는 단호박 퓨레하고요. 단호박 조각이 들어가 있고요.
하얀색 가운데 하얀색 부분은 마스카포네 치즈로 만든 크림 폼입니다.
일단 비주얼이 처음에는 이제 딱 호박이 동그랗게 있고 스프를 부어주실 때 딱 호박 사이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그 느낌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마치 한 작품을 보는 느낌인데 호박을 딱딱 잘라서 이제 스프랑 한 입씩 떠먹으면 돼요. 근데 일단 색깔 자체도 먹어보지 않아도 벌써 너무 단 단호박일 것 같이 느껴지죠? 근데 생각보다는 엄청 달진 않았는데 오히려 엄청 달지 않고 호박 맛이 어느 정도 느껴지면서 딱 스프 떠먹듯이 먹으니까 가볍게 중간 요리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때쯤에 저희가 뵈브끌리코 샴페인을 두 번째로 또 주문했었던 것 같아요. 콘티넨탈에서는 식사하면서 이렇게 샴페인 한잔 하는 게 너무 행복한 묘미인 것 같습니다. 진짜 아직 안 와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한 번쯤은 와보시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분위기가 너무 좋거든요. 다음은 이제 생선 요리 옥돔이 나왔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고를 수가 있어요. 홍어랑 옥돔 중에 고르는 거였는데 저는 이제 두 가지 조리 방식을 활용한 발사믹 에멀션의 옥돔 요리해서 추가 차지 2만 원이 붙었던 요리였고요. 또 다른 요리는 홍어였는데 모렐버섯, 케이퍼, 구운 사과를 곁들인 머스터드 소스의 홍어구이가 있었습니다. 옥돔이 끌려서 옥돔구이를 했었는데 이날은 의외로 홍어구이가 좀 더 맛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런 생선 요리 같은 경우는 이제 양이 딱 한 입거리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죠. 아주 그냥 녹더라고요, 살이. 클렌저 느낌으로 입가심하기 위해서 석류 주스가 나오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 딱 모양 자체도 되게 미니 맥주처럼 생겼죠. 그래서 너무 귀여웠고 맛도 아주 시큼상큼하니 여지껏 먹었던 요리들이 싹 입가심이 잘 되더라고요. 드디어 대망의 메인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심 스테이크와 양갈비 준비해 주셨고요. 위쪽에는 으깬 감자 mashed potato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양갈비예요?
네, 맞습니다.
와우. 준호 mashed potato 있어.
Mashed potato 너무 좋아.
응.
스테이크 소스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선택의 폭이 조금 어느 정도 있는데 오리 가슴살 구이, beef bourguignon, 그리고 양갈비 구이, 안심 숯불구이 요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양갈비하고 요 안심 숯불구이를 선택을 했었는데 양갈비 같은 경우에는 부드러운 콩, 라구, 당근, string bean, 그리고 시금치, 아라, 크렘을 곁들인 아뇨 소스의 양갈비 구이, 그리고 추가 차지 5만 원이 붙는 요리예요. 뭔가 제가 설명드렸던 재료들이 되게 생소한 것들이 많으실 텐데 양갈비가 정말 제가 먹었던 양갈비 중에 제일 부드럽지 않나 싶을 정도로 아주 부드러웠고요. 제가 먹었던 한우는 구운 리크와 버섯을 곁들인 마데이라 소스의 한우 안심 숯불구이인데 이것 또한 5만원 추가 차지가 붙습니다. 코스 요리 따로 내고 또 추가 차지가 붙다 보면 약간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진짜 이 한우 안심 숯불구이는 여러분 말인못입니다. 정말 이거는 제가 먹었던 진짜 웬만한 레스토랑 스테이크 저리 가라예요. 우선 좋은 한우를 당연히 쓰셨기도 했겠지만 굽기나 같이 곁들여 나오는 가니쉬들, 그리고 mashed potato도 입자가 굉장히 부드럽고 맛도 엄청 세지 않고 딱 좋습니다. 진짜 이건 드셔보셔야 돼요, 스테이크는. 그 다음에는 이제 셔벗 또는 치즈 플레이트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배 셔벗이었어요. 요것도 이제 제가 작년에 먹었던 거랑 동일한 것 같은데 배를 약간 젤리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랑 살짝 갈아 만든 배 느낌의 국물 같은 스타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초콜릿 디저트인데요. 초콜릿을 입힌 코코넛 무스와 cookie and cream 아이스크림이에요. 요것도 조금 변동된 것 같기는 한데, 네, 그리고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남아서 집에 가져가려다가 또 필 받아서 그냥 마지막까지 두 병 다 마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단 거를 잘 안 좋아해서 디저트를 잘 안 먹는데 이 디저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달긴 하지만 마지막에 먹기 좋더라고요. 이날도 생일이었어서 갔었어가지고 그 디저트로 happy birthday lettering도 장식해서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따뜻한 차 혹은 커피 준비해 주시는데 저는 언제나 그렇듯 얼죽아이기 때문에 아로 선택을 했고요. 요 아아 마시면서 같이 케이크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petit four라고 해서 마카롱이나 이런 한입거리 작은 디저트들도 따로 준비를 해주십니다. 이제 밤이 깊어서 야경이 보이는데 너무 예쁘죠. 이날도 식사 가격이 꽤나 나왔네요, 여러분. 진짜 연인들 기념일이나 이제 가족 모임 이럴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느 누구와 와도 여기 분위기에 흠뻑 취할 수밖에 없고 딱 야경 바라보면서 짠 하면서 맛있는 요리 먹으면 정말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웬만한 이런 청담이나 유명한 미슐랭 이런 finedining 식당들도 다 좋지만 저는 진짜 여기 콘티넨탈이 top3 안에 드는 저의 최애 레스토랑 중 하나고요. 직원분들의 서비스 자체도 너무 좋고 정말 나무랄 곳이 없는 곳이에요. 사실 이 위치에 이런 요리 가격을 대비해보면 그렇게 또 비싼 건 아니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술 따로 시키시고 뭐 메인 요리에서 추가 차지 붙고 하시면 어느 정도 조금 부담이 되실 가격일 수도 있는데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정말로. 프렌치 레스토랑 신라호텔 콘티넨탈 정말 미쓰장이 추천드립니다. 저의 콘티넨탈 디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거죠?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맛있게 혹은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